채 끝으로, 여기 끝으로요. 그리고 끝으로요. 공을 찍듯이 들어가면은 어깨도 안 열리고 보시면요. 찍으시는 마음으로요. 이 채 끝으로요. 공에 한 넷이 친다는 마음으로 한번 찍어보세요. 그리고 끝으로 한번 찍듯이, 그리고 끝으로 찍듯이 들어가면은 어깨도 안 열리고 척추가 지켜지면서 뒤에서 잘 칠 수 있거든요. 인아웃으로요. 어깨 떨어지면서 상하체 분리되면서 끝으로요. 한번 공을 네 시 방향으로 찍듯이 한번 들어오시면은 잘할 수 있으니까 그럼 한번 쳐볼게요. 같은 마음으로 서서 쳐볼게요. 네, 그냥 무게만 실으면서 그냥 살짝, 그리고 끝을요 그냥 찍어줘서 칠 건데요. 찍듯이 들어가면은 어깨도 안 열리고 잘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냥 심플하게 치는 방법이니까요. 그냥 찍듯이 그냥 가볼게요. 그리고 끝으로요 찍는 겁니다. 그냥 여기서 그냥 찍듯이, 그리고 끝으로요 넷이 찍으세요. 그리고 끝으로요 넷이 찍는 마음으로요 넷이 찍어보세요. 그리고 끝으로 넷이 찍으면서 그런 마음 쳐볼게요. 그런 마음 찍는 마음으로 다가 네. 그리고 끝으로요 찍어볼게요. 옆으로요 네 시 방향으로 찍은 마음으로 옆으로 찍으면 어깨도 안 열리니까 그런 마음 쳐볼게요. 음, 그런 마음으로 그냥 무게만 실으면서 그리고 끝으로 들어오세요. 끝으로 들어오면 어깨도 안 열리고 뒤에서 공을 찍을 수 있으니까요. 손목 풀 수 있으니까 그런 마음 쳐보세요. 네, 찍듯이 가볼게요. 그리고 끝으로요. 찍듯이, 그리고 끝으로요. 네 시 방향 찍듯이 들어오면요. 어깨도 안 열리고 뒤에서 손목 잘 풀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쳐볼게요. 인투 아웃을 친다는 마음으로 그냥 찍듯이 가볼게요. 음, 찍듯이 그냥 지금은 제가 보니까 그냥 무게 실으면서 친 건데요. 그냥 찍듯이 그냥 들어가면요. 어깨도 안 열리고 잘할 수 있습니다. 그냥 찍듯이 그냥 마찬가지로 그리고 끝으로 찍듯이 들어가 보세요. 그냥 손목만 푼다는 마음으로 그리고 끝으로요. 그냥 들어와 보세요. 들어오시면 어깨도 안 열리고 뒤에서 잘 풀 수가 있으니까요. 그냥 무게 실으면서 그냥 코킹만 풀어보세요. 코킹 푼다는 마음으로 그리고 끝으로 들어와 보세요. 그냥 그리고 끝으로 친다는 마음으로 찍어친다는 마음으로 네 시에서 그냥 그리고 끝으로 오세요. 끝으로 들어오면요. 보시면요. 어깨도 안 열리고 보시면요. 뒤에서 척추가 지켜지면서 상하체 분리되면서 무게 실으면서 클럽 잘 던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끝에 들어오면서 여기서 손목만 그냥 풀어보세요. 음, 그런 마음으로 그냥 무게만 실으면서 그리고 끝만요 당겨보세요. 당긴다만 치면은 어깨도 안 열리고 뒤에서 손목을 잘 풀 수가 있습니다. 끝만 당기면서 당기면서 내시를 가리키면서 여기 내시 왔을 때는 옆구리 왔을 때는 손목을 그냥 이렇게 푼다는 마음으로 음, 그런 마음으로 친 건데요. 그냥 무게 실으면서 그냥 그리고 끝으로 당긴다는 마음으로 보고 옆구리에서 그냥 한 번만 풀어보세요. 그리고 음, 찍듯이 그냥 무게만 실으면서 친 건데요. 무게만 실어주면서 그냥 옆구리에서는 손목을 푼다는 마음으로 스윙해 보세요. 그냥 마음으로 음, 찍듯이 그립 끝을 당기면서 그냥 당기면서 옆구리 왔을 때는 손목을 그냥 풀어주세요. 손목 푼다는 마음으로 한번 스윙해 보세요. 네, 지금 보시면은 반복적으로 심플하게 치는 방법이니까요. 이렇게 한번 무게 실으면서 그냥 뒤에서 그냥 무게 실으면서 클럽만 넘긴다는 마음으로 클럽만 넘겨준다는 마음으로 스윙하되 그립 끝을요 가지고 오세요. 그립 끝을요 이쪽으로 아니고요. 엎어치지 말고 엎어치지 말고요. 네, 세 시도 아니고요. 두 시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네 시로 들어온다는 마음으로 그리고 끝으로요. 네 시로 들어오면요. 네 시로 들어오면 엎어치지 않고요. 뒤에서 인아웃으로 치면서 무게 실으면서 채 일단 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요, 편하게 잘 칠 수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